권대욱이 만난 사람, 오늘은 프라나 랩의 강시철 회장입니다. 프라나 랩은 KF99 마스크 필터 개발로 소재 기술의 혁신을 이룬 그러한 기업입니다. 그러나 오늘 제가 이 강 박사를 만난 것은 혁신적인 어떤 기술도 좋지만은 그보다는 강 박사가 가지고 있는 미래에 대한 통찰, 앞으로 어떻게 지금 세상이 변할 것이며 거기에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될 것인가, 이 점에 관해서 그의 인사이트를 듣기 위해서 만났습니다. 그는 전기자동차, 전기배, 소재 산업에 이르는 다양한 사업을 성공적으로 이끈 사업가이기도 하지만은 보시다시피 많은 저술을 남긴 저술가이기도 합니다. AI 비즈니스, 디스럽션, 핸디캡 마케팅 등 시대를 앞서가는 통찰로 빛나는 베스트셀러 작가이기도 합니다. 그를 만나서 그가 보는 미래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우리 강시철 박사는 내가 참 아주 좋아하는 이 아우입니다. 같이 동국대학교 박사과정에서 같이 공부를 했고, 사업도 훌륭하게 하시지만은 오늘은 그 사업보다도 미래를 보는 그 통찰이 있어요, 우리 강 박사가. 그래서 저하고도 좀 오래전에 그런 얘기를 나눴지만은 오늘 다시 한번 권대욱이 만난사람 인터뷰를 하면서 앞으로 이 코로나가 바꾼 미래의 모습 어떻게 지금 바뀔까, 그리고 또 우리는 거기에 어떻게 대처를 하는 것이 좋을까, 이 점에 대해서 오늘 강 박사랑 좀 얘기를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어떻게 많이 바뀔 것 같지 않나?
어, 이미 어마어마한 변화가 지금 시작이 됐죠.
이미 변화가 시작됐지.
어마어마한 변화가 시작이 됐고 코로나가 바꾼다는 것보다도 코로나는 그 변화 중에 일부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 그래.
예. 뭐냐 하면은 우리가 이제 지금 우리가 참 재미난 이 시대에 태어나고 살게 됐는데 하필이면 이제 우리가 활발하게 활동하는 시기에 어떤 시대가 왔냐면은 인간의 기술적 조작단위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게 이제 소위 말하는 비트니 아톰이니 뉴런이니
잠깐만, 그럼. 이미 나는 코로나가 세상을 바꾼다고 생각했는데 우리 강 박사는 코로나도 그 바뀌는 그 과정 중에 하나다.
뭐 거대한 그 미래의 그 변화의 그 일부분이라고 봅니다. 코로나는 우리가 소위 지금 뭐 예상하는 미래에 다가올 여러 가지 이벤트 중에 하나다.
이벤트 중에 하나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그동안에 4차 산업혁명에 대한 책도 썼고, 마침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책이 좀 이제 많이 이름이 나면서,
아, 참, 우리 그 강 박사는 디스럽션과 그다음에 인공지능 비즈니스라는 그 베스트셀러 작가기도 합니다. 여러분 아마 그 책 아마 서점에 가시면은 다 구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굉장한 그 인사이트와 그 통찰이 번뜩이는 그런 책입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좀 소개를 드릴게요.
제가 그 제4차 산업혁명에 대한 그 예측을 사실 2015년도에 했고 책을 썼는데 2016년도에 이제 4차 산업혁명이라는 단어가 나왔죠.
맞아. 그때 나 기억이 나요.
그러면서 이제 제가 책에 썼던 내용들이 4차 산업혁명이라는 그 말이 나오면서 좀 더 다 그 내용이 이제 저는 이미 책으로 다 그 이전 해에 소개되는 바람에 사람들이 미래에 대한 뭐 통찰력이 좀 있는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이제 그동안에 많은 강연을 했어요. 근데 이제 강연을 하면서 강연 뭐 한 5, 60회 정도 되지 않겠어요?
강연을 뭐 몇 번을 했어요?
제가 쉬어보진 않았지만은 예.
아, 오케이. 주로 주제는?
주로 이제 뭐 4차 산업, 처음에 초창기에는 4차 산업에 대해서 많이 했고, 그리고 요새, 근자에 들어서는 이제 5차 산업혁명 대예측.
음,
그러니까 4차 산업혁명 강의를 많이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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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과연 그러면은 4차 산업은 이제 그렇게 미리 예측을 했는데 5차 산업은 어떻게 예측을 하십니까? 라고 이제 물어보길래, 그래서 사람들이 야, 5차 산업을 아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구나.
음,
그래서 이제 제 나름대로의, 그리고 그 다음에 전 세계적으로 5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하고 생각을 쉐어를 하면서 제가 5차 산업혁명에 대한 여러 가지 이제 예측을 해드린 적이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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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게 이제 지금 강연을 하고 있고, 근자에는 어떤 강의를 하냐면은 그 창세 산업혁명이라는, 이제 무슨 뭐 1차, 2차, 3차, 4차, 5차가 아니고 앞으로는 창세 산업혁명이다.
창세 산업혁명.
예, 창세다 이제는. 예, 이제는 뭐 산업혁명 자체가 무슨 뭐 이렇게 연속적이 아니고 불연속적으로 이제 일종의 어떤 그 세상이 새롭게 그 창제되는, 그러니까는 이게 뭐 종교적으로 얘기하면 그런 창세하고는 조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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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결이 다릅니다만은, 일단 뭐 인간이 그 하나님이 창세하신 만드신 거니까는 하나님의 창세하고는 좀 틀리지만 인간이 만드는 새로운 세상이라는 얘기죠.
음, 음, 음,
그게 무슨 얘기냐 하면은, 이제 5차 산업혁명은 그 세계적으로 많은 분들이 5차 산업에 대해서 이제 연구하고 계신 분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음,
이제 모든 것들이 전부 다 개혁이 되지 않았습니까? 우리 주변에.
음, 음, 음,
근데 지금 개혁이 되지 않은 단 하나의 플랫폼이 있어요.
음, 음.
그게 뭐냐면 인간이에요. 인간이 인간 플랫폼이 개혁하는 것이, 예, 인간 플랫폼이 이제 개혁이 되는 것이 5차 산업혁명이고, 그러면서 인간 자체는 앞으로 기계적으로, 유전자적으로 어떤 새로운 인간이 된다.
인간이 플랫폼이 된다? 음, 음.
그래서 이제 post-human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죠.
포스트 휴먼.
예, 그래서 인간이 어떤 기계적으로 유전자적으로 개혁이 되면은 소위 말하는 genome engineering 같은 과정 또는 어떤 그 여러 가지 뭐 저희들이 임플란트 과정을, 기계적인 임플란트 과정을 통해 가지고, 그러니까 기계와 인간의 결합이죠.
음, 음,
사이보그죠.
음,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인간은 이제 지금까지의 인간과 다른 인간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는 지금까지 유전의 법칙에 의해서 인간이 진화해 왔잖아요.
음, 음,
그런데 이제 앞으로는 과학의 법칙에 의해서 진화하는 새로운 인간들이 나올 것이다. 그게 5차 산업혁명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근데
음, 음, 음. 그거 좀 5차 산업혁명의 좀 구체적인 모습. 왜냐하면 그냥 5차 산업혁명 하면 사람들이 그걸 실감을 지금 하기가 좀 어려우니까.
뭐 구체적으로 예를 들면 어떤 세상이
방금 제가 설명드린 대로 인간이 기계적으로 결합이 돼가지고 사이보그가 이미 인간은 지금 사이보그예요. 여기 계시는 권 박사님도 사실 사이보그예요.
그래.
왜 사이보그냐면은 이미 우리는 지금 뇌를 하나 더 갖고 살고 있어요.
그 휴대폰.
저는 이게 이제 뇌, 그 다음에 이 휴대폰을 저는 외뇌라고 얘기를 합니다.
외뇌.
그렇지 않으세요? 여기 지금 우리의 모든 기억과 생각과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뭘 하든지 여기다 물어보고 우리는 이제 인간은 모르는 게 없는 인간이 돼버렸어요.
아, 그래, 그래. 아이고,
그죠?
지식은 얼마든지 습득할 수 있다.
그리고 여기 우리 지금 모든 기억의 저장이 여기 다 돼 있고 이거에 따라서 판단을 하고 요새는 음성 비서들이 나와가지고 물어보기도 하잖아요.
음, 음, 음,
그죠? 그러니까 인간은 이제 스스로 생각하는 인간이 아니고 그 소위 말하는 외뇌, 휴대폰을 이 휴대폰을 통해서 생각하는 인간이 돼버렸어요.
음, 음,
예.
그렇지.
네네.
휴대폰 없는 그 생활이라는 거 이제는 상상할 수가 없지.
아, 이제는 존재할 수도 없고, 예를 들어서 옛날에 이제 인간이 뭐 우리가 신화들 보면 인간이 초능력들을 많이 갖게 되잖아요.
음, 음, 음,
거기서는 초능력을 가진 어떤 신적인 인간이 나오는데 요즘 인간이 그렇게 돼버렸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는 텔레파시를 사용을 합니다.
음, 음,
텔레파시가 뭔지 아세요? 카톡이 텔레파시예요.
아, 카톡이?
<laughs> 예, 예. 그리고 인간은 지금 그 우리 저 이 동화책에 나오는 소위 알라딘의 마술 램프를 다 하나씩 갖고 살고 있어요.
음, 음, 그런 셈이네.
예? 왜냐하면 알라딘의 마술 램프 갖고 우리가 뭘 주문했습니까? 음식 나오라 그러고 뭐 물건 나오라 그러고. 예?
맞네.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 저 그 모바일 쇼핑몰 들어가고 아니면은 배달의 민족 가면은 뭐 음식 얼마든지 나오고 물건도 얼마든지 오지 않습니까?
음,
단지 틀린 거는 옛날에 목숨 걸었어야 됐고 요새는 돈만 조금 주면 다 온단 말이에요. 그죠?
음,
그러니까는 인간이 이제 이 전지전능한 힘을 점차적으로 지금 갖는 그런 그 새로운 존재가 돼 가면서 이것이 이제 인간과 어떤 그 이 우리 외뇌와 내뇌의 이거 결합이 어떤 형태로 이루어지냐 하면은 이제 앞으로 이 휴대폰이라는 것이 우리 뇌의 임플란트가 될 것이다.
음, 음,
이게 지금 앨런 머스크가 하고 있는 뉴럴링크라는 사업이에요.
음, 음, 오케이.
그리고 이 연구의 결과가 일부는 지금 성공적으로 지금 나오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인간이 소위 말해서 이 우리가 스마트폰 정도의 이 고성능 컴퓨터하고 결합을 한다는, 그죠? 이거는 지금 네트워크에 대해서 고성능 컴퓨터 아닙니까?
그렇지.
네. 어마어마한 얘기입니다.
그러네.
그래서 그건 이제 굉장히 단적인 예고, 기계적으로 인간이 이 앞으로 새로운 인간으로서 거듭날 수 있는 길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음, 음, 음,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뭐 신체 일부분을 기계로 바꾼다든지, 그래서 벌써 사이버 올림픽이라는 게 열리기 시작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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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1회 대회는 쥐리히, 2회 대회는 도쿄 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열리기 시작했고, 그리고 인간은 또 자기 신체 일부를 바꾼 것뿐만이 아니고 이제 유전자적으로도 유전자 가위라는 게 나왔고, 그 다음에 뭐 이 유전자를 이용한 여러 가지 치료, 그 다음에 장기, 뭐 인공 장기, 뭐 이런 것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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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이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는 이 뭡니까 그 이 지놈 엔지니어링이라죠. 게놈 차원의 엔지니어링. 네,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genome을 트리트먼트를 해가지고 인간의 텔로미어를 조작을 해서 인간의 노화를 지금 지연을 시킨다든지 아니면 젊게 되돌린다든지 하는 그 모든 기술들이 그리고 지금 또 일부는 시도되고 있습니다만은 인간의 기억을 이 컴퓨터에다 저장하는 그런 솔루션들도 지금 거의 실험 단계에서 성공적으로 지금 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뭐냐 하면은 쉽게 얘기하면은 뭐 이 굉장히 공상과학 같은 얘기지만 인간의 기억을 우리가 컴퓨터에다 저장을 한다 그러면은 이제는 육신이 필요 없는 세상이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인간은 이제 이 뭡니까 사이버 세상 속에서 영생을 살 수 있는 뭐 그런 얘기들도 이제 막 우스갯소리를 지금 하고 있는데 결코 우스갯소리만은 아닐 것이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데 그러면서 제가 이제 창세 산업이라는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그 5차 산업혁명을 쭉 연구를 하다 보니까 이거는 5차 산업혁명이라고 부르기에는 너무 어마어마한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제 어떤 얘기를 하냐면 뱅이라 그럽니다. 그건 뭐 제가 한 얘기가 아니라 처음에 이제 한 10년 전에 나왔던 얘기인데 미국에서. 그러니까는 이 비트, 뱅의 B죠. 비트, 그 다음에 A atom, 그죠? 그 다음에 N 뉴런, 그 다음에 진, 그죠? G의 진. 이 네 가지는 뭐냐면 사물의 생성단이에요. 네. 아톰은 진짜 우리 그 이 어떤 물리적인 사물의 생성단이고, 그 다음에 비트는 지금 사이버 세계, 인공지능 포함한 모든 사이버 세계 디지털로 된 거의 생성단이 아닙니까? 뉴런은 소위 말해서 컴퓨터가 이제 생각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뉴런 과학이고 기술이고, 그 다음에 진은 진짜 유전자 기술이야말로 인간을 지금 완전히 지금 바꾸는 기술이죠.
자, 그럼 강 박사, 그런 세상이 나도 이제 구체적으로 그려지는데, 그러면 인간은 그런 많은 그 어떤 외뇌를 지금 가진 그 인간이 어쨌든 뭐 필요한 지식을 전부 다 얻을 수도 있고, 필요한 물건을 그냥 주문할 수도 있고, 비서도 있고, 어떻게 그러면 인간은 그 삶을 갖다가, 삶은 그럼 어떻게 바뀔까? 인간의 행복이라는 관점에서 어떻게 바뀔 것 같아요?
인간은 뭐 사실 그 개개인의 행복을 제가 뭐 어떻게 얘기를 다 말씀을 드릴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인간의 삶은 굉장히 그 이 뭡니까 그 현실과 가상이 합쳐진 소위 말하는 우리 철학에서 얘기하는 파타피지칼한 그런 세계가 이루어질 것이다. 그러니까 현실과 가상의 결합이 이루어진 세계에서 살 것이다. 근데 사실 이제 인간은 옛날에는 우리가 그 가상의 세계에서 많이 살았어요. 그게 이제 소위 그 우리 그 이 뭡니까 관념주의 철학이 생기면서부터 사실 인간은 어떤 그 가상의 세계를 이제 버려버렸죠. 그런데 그게 다시 디지털이라는 것이 들어오면서 다시 인간은 이 가상의 세계를 우리가 결합하기 시작했는데 옛날에 그 우리가 저 그 중세 시대만 하더라도 용이 있었고 마법사가 있었고 그렇지 않습니까?
인간은 그걸 진실로 믿고 살았던 거예요. 돈키호테 그 보십시오.
음, 그렇지.
스토리를 보면은 네? 가상의 세계를 사람들은 진실로 믿고 살았거든요. 그리고 우리 뭐 저희 조선 뭐 예를 들어서 그 거슬러서 그 삼국시대 보면은 우리는 그 자연과 그 우리 자신들을 뭔가 매개를 했어야 됐단 말이죠. 그래서 그거를 하나의 모상을 만들어서 어떤 가상을 우리가 조작함으로써 현실의 어떤 어려움을 극복하려고 한 굉장히 많은 요구들이 노력들이 많이 이루어졌었습니다.
그렇지.
그러면서 인간은 스스로 우리가 만든 모상들, 스토리나 어떤 형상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어떤 그 종교적인 관념을 갖게 됐고 아니면 주술적인 관념을 갖게 됐고 그거를 우리가 어떤 우리가 열심히 빌어서 아니면 또는 우리가 조작을 해서 그거를 우리가 만들면 현실 세계에도 그런 결과가 나올 것이다 라는 걸로 해서 굉장히 또 많은 역사가 또 이루어지고 있었죠. 그래서 그것들이 그런 가상의 세계들이 이제는 지금은 우리가 디지털이 시작이 되면서 우리는 인간은 지금 현재 지금 뭐 이게 방영되는 세계도 아마 디지털 세계에서 방영이 될 건데요.
그렇지.
예? 그러니까 인간은 지금 반 이상을 디지털 세계에서 살고 있어요. 그리고 어떤 친구들을 보면 하루 종일 디지털 세계에서 사는 친구들도 있어요. 게임하는 친구들 보세요. 그 친구들은 현실은 지금 현실이 아니에요. 예? 게임 속 가상 세계가 그 친구들한테는 현실이에요. 그리고 가상 세계에서 살더라도 전혀 바꾸지 않고 살 수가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는 인간은 아마 그 가상 세계가 좀 더 이 발달되고 펼쳐지면서 인간은 정신적으로 좀 더 행복해지지 않을까.
정신적으로.
네.
훨씬 여유 시간도 많아지고.
예, 예를 들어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요새 뭐 집콕이다 해가지고 이제 코로나 때문에 집에 이제 많이 있게 되는데 집에서 VR 쓰고 VR의 세계 들어가면 현실인지 가상인지 구분이 안 되죠. 그럼 VR 쓰고 들어가면 그 안에서는 자기가 진짜 억만장자란 말이에요. 네. 그래서 뭐 대궐 같은 집에 이쁜 네, 그 이 와이프나 또는 잘생긴 남편의 그리고 거기서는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디지털의 세계, 가상의 세계라는 거는 인간들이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마음대로 다 할 수 있게 열어주기 때문에 인간들은 어떻게 보면은 막 가상의 세계에서 그래서 요새 혼자 사는 사람들이 많은 이유도 뭐냐면은 예, 그럼요.
그런 이유도 있겠네.
그 혼자 살더라도 혼자 살더라도 행복하니까는 네, 옛날처럼 뭐 지지고 볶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럼 뭐 같이 살 이유가 없잖아.
예.
우리 강 박사 어쨌든 사업적으로도 굉장히 성공한 그 사업가고, 그래서 앞으로 지금 현재 어떤 부분에 지금 역점을 두면서 지금 강 박사도 올해 지금 현재 그 이제 그 한 50대 지금 중반 되지 않았나?
아니요, 저 환갑 지났습니다.
아, 야, 이게 내가 늙는 것만 생각하고 우리 후배 이게 <laughs> 나이 드는 건 내 생각 못했네.
<laughs>
자, 앞으로의 사업 어떻게 지금 생각해요?
네. 네, 저는 뭐 그동안에 남들이 굉장히 어려워하는 사업들을 쭉 해왔어요. 뭐 전기 자동차, 전기 배, 제가 그 전기 자동차를 그 시작할 때만 하더라도 사람들이 전부 다 미친 사람이라 그랬고, 아마 뭐 저희가 그 만든 전기 자동차에 관련된 우리의 그 어떤 기술적인 업적은 사실 대단합니다.
그렇지.
우리가 대한민국 최초로 고속도로를 달리는 전기 자동차를 만들었고, 최초로 전기 SUV, 전기 버스, 전기 트럭 저희가 다 만들었어요. 그런데 대한민국이 막 그런 거를 제가 한 10년 넘게 그 사업을 이끌어 왔습니다만은, 대한민국은 그런 그 혁신을 하는 그때만 하더라도 지금 틀립니다만은 그래서 토양이 아니어서 이제 전기 배를 갖고 이제 결국은 사업 성공이 이제 이루어져서 저도 결국은 이제 사업이 어떤 그 성공적인 사업으로 이제 마침표가 찍어졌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뭐 지금은 그 이 마스크 필터 회사, 세계에서 제일 좋은 마스크 필터를 만들게, 그거는 뭐 코로나 오니까는 제가 이제 어떤 기회를 잡아서 이제 하게 된 거고, 앞으로는 저는 지금 지놈 엔지니어링 바이오 쪽에 저희 아들하고 지금 이제 그런
토양이 아니다, 이거. 앞으로. 아들이 참 진짜 훌륭하지. 아들이 엄청난, 아들이 MIT 나오고, 하버드에서 박사하고 MIT 교수를, 이야, 지금 나이가 지금 30,
하버드에서 박사를 했고요. 교수로 지금 있죠. 예, 예. 지금 29입니다.
야, 대단하다.
예. 네, 예. 하여튼 뭐 그 친구가 지금 하버드 랩에다가 지금 지놈 엔지니어링 회사를 지금 차렸는데, 그 회사의 한국적 사업을 제가 같이 이제 나이 먹으면 이제 아들들이 하는 사업을 좀 도와줄 수도 있지 되지 않겠느냐.
아, 그렇지. 예.
그리고 이제 큰 아들이 또 바이오 사업을 또 해요. 그래서 이제 단백질 바이오마커 사업 해가지고 이제 지금 뭐 그 우리 큰 아들이 하는 사업은 당뇨 그 합병증에 관련된 여러 가지 바이오마커를 개발해서 지금 예, 얼마 전에 사옥도 오픈을 했어요.
지금 한국에 들어와 있어요? 오케이.
사옥도 지었고 상당히 큰 회사를 만들었는데, 그래서 뭐 제 아들들 하는 그 사업들을 제가 도와주면서 뭐 제 사업은 또 뭐 여러 가지 또 영역들이 있으니까는 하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케이. 오. 아, 그래? 그것도 또 이제 뭐 강 박사 정도 되면 이제 이 사회를 위해서 뭐 어떤 특별한 어떤 그 뭐 하고 싶은 저 일이 있을 텐데.
뭐 참고로 제가 지금 저 고려대학교 문과대학 교우회장을 그 뭐 작년부터 이제 하기 시작했고, 이 회장직을 어떻게 추대를 받아가지고 한 반년 했는데, 주로 후배들 그 도와주는 장학 사업, 그다음에 멘토링 사업을 이제 최초로 이제 본격적으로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 내 그 얘기 물으려고 그랬어. 이렇게 인터뷰가 끝났습니다. 인터뷰 내내 들었던 생각은 우리의 미래의 모습은 정말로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그렇게 빠르게 변화할 수 있겠구나. 우리가 모두 우리의 뇌 이외에 바깥에 우리의 뇌를 하나씩 두고 사는 세상, 알라딘의 요술 램프를 모두씩 하나씩 갖고 사는 세상이 곧 오겠구나. 과연 그러한 세상에서 우리의 인간의 존재 가치는 무엇일까? 인간의 행복이 무엇일까? 이러한 의문에 대한 대답은 우리 각자에게 맡겨놓기로 합니다. 이어서 인근 맛집으로 옮겨서 맛있는 점심을 같이 먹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칼국수를 가장 잘하고 전을 가장 잘 부친다는 집입니다. 그냥 영상으로만 같이 하시겠습니다.
권대욱TV가 만난 사람, 오늘은 시대를 앞서가는 통찰 강시철 박사를 만났습니다. 다음 차례는 서비스 아카데미의 박영실 원장님입니다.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권대욱TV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